아, 추워. 자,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잠깐 시간이 나서, 뭐 항상 뭐 시간이 나야 낚시를 오는 거지만, 시간이 나서 지금 부사호 제 하류권 석축 주변 옆에 있는 그런 곳으로 찾아왔어요. 이쪽, 이쪽에서 이 낚시는 처음이고, 원래 바람을 불 걸로 예상을 하고 찾아왔는데 너무 잔잔해요. 잔잔해서 오히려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피네스하게 갈지, 아니면 지금 뭐 얕은 수심권까지는 올라오지 않을 것 같고, 지금 시기가 이제 입동이 지났습니다. 겨울이죠. 이제 겨울의 시작인데 아직 그렇게 춥지는 않고요. 일단 석축이랑 주변에 수로권이 있는데 그쪽을 탐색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저기 투망하시는 분인가? 아, 새, 새우망이네, 새우망. 투망하는 줄 알았. 자, 이쪽에서 한번 탐색을. 헉, 도마뱀이다. 도마뱀이다. 도마뱀, 도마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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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완전 멋있다. 도마뱀. 낚시를 시작해볼게요. 물색은 굉장히 탁합니다. 탐색용 루어로 spinnerbait 일단 얕은 수심 때부터 한번 탐색을 해볼게요. 로드는 지금 미디움 파워고요. 지금 석축 주변에 철골이랑 이런 게 많이 있어요. 이 앞에 취수구가 있는데 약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북동풍이 불면은 제가 봤을 때 이 석축으로 좀 몰릴 것 같거든요. 지금 아예 바람이 없어요. 자, 어저께 새로 감은 라인 시작하자마자 백러시.
아, 꽉 잡았어야 되는데 너무 안 잡았어요. 라인은 십이 파운드 선택을 했고요. spinnerbait는 팔분의 삼 온스입니다. 더블 willow 타입이고 슬로우용으로 힐더브란트의 틴 롤러 선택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탐색을 해볼게요. 오늘은 조금 가벼운 채비로 음, 차 잠갔어요. 차 잠그고 천천히. 수심은 깊지 않을 것 같아요. 굉장히 석축이 긴데 하, 석축에 바람이 안 불어주니 좀 애매하네. 특별한 구간이 필요한데 일단 눈에 보이는 취수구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모서리 구간이잖아요. 언뜻 보면은 모서리 구간에서 브레이크 라인이 있거든요. 그 브레이크 라인 밑부분, 모서리 부분. 아우, 던, 던지자마자 걸렸어. 빠졌다. 철사 같은 게 많아요. 지금 모서리 부분에 꼭지점이라고 보죠. 중간에 꼭지점이 있을 거예요. 활성도가 안 좋거나 이동 경로가 필요할 때는 이런 꼭지점 부분, 이렇게 해서 삼각형으로 만들었을 때 이 꼭지점 부분, 이런 부분에 많이 머무는 경우가 많아요. 잘 파악을 해서 그쪽에 떨어지는 spinnerbait나, 그렇지, 아, 그렇지, 입지로 왔었어요. 다시 리프트 동작에서 반응하는 녀석이나 탐색을 해볼게요.
지금 spinnerbait에 이물질이 많이 껴가지고 가라앉고 있죠. 하나, 둘, 셋. 이렇게. 자, 슬로우로 천천히. 아우! 아, 입질이 짧아요. 딱 꼭지점인 부분에서 입질이 들어오고 있어요. 망둥어인가? 왜 이렇게 입질이 짧어? 베이트 피시가 약간 있어요. 수심은 지금 한 이 미터 정도 되는. 아우, 진짜 환, 환장하겠네. 일단 뭔가 대상어가 있습니다. 지금 로드 끝에 약간의 텐션을 주고서 steady retrieve라 그러죠. 약간의 긴장감을 준 상태에서 retrieve를 하고 있어요. 근데 또 얕은 부분에서는 입질이 없고 딱 한 이 미터 정도 되는, 일 점 오에서 이 미터 되는 수심대에서 아씨, 와, 재밌네. 야, 너 내가 잡아야 되겠다, 야. 어? 뭔지 한번 확인해야 되겠어. 나무인가? 아닌데. 너무 똑같은 구간에서 입질이 들어오고 있어요. 야, 로드가 감도가 좋아서 그런가? 천천히. 아, 이쪽에 있...
이끼, 이끼랑 섞여 있어서 그런지 제대로 파악이 안 되네. 센터 밸런스 한번 볼게요. 던져서 어느 속도에서 밸런스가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좋은데 이번에 안 낚이면 좀 더 다시 오는 걸로. 바람이 불기 시작할 때 그냥 바닥만 좋은 걸로. 아, 오늘 목표는 뭐 비건이죠, 비건. 오십 이상. 응? 손가락 추운데 일단 비건 한번 노려볼게요. 이렇게 잔잔한 때 또 웜을 써줘야 될 것 같았고. 그렇지, 그렇지. 브레이크 라인에서 떨어지는 녀석들. 어우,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좋아. 그래, 브레이크 라인 딱 있어. 으쌰. 후. 에? 아, 아까 입질 오던 녀석들이 딱 요런 녀석들 같아요. 에? 크지도 않고 지금 삼십 초반 되는 그런 녀석들입니다. 좋죠? 일단은 알았어요. 이쪽 석축 구간에는 배스가 있어요. 지금 석축 구간에 배스가 있고, 입질이 짧고 방향에 따라서 숏 바이트가 나는 그런 상황이니까 조금 더 다양한 곳을 탐색해보고 좀 더 활성도가 좋고 사이즈가 좋은 곳에서 한번 계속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좋아요.